12월 15일까지 한정 수량으로 진행합니다. QHD 144Hz 이상 모니터 사용자, 화이트 데스크 테리어 희망하시는 분, 와이파이 환경을 구축하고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사양 걱정 없이 5년에서 7년 넉넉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견적입니다. 78X3D라는 가장 안정적인 게임용 두뇌와 RTX 5070의 넉넉한 그래픽 파워가 만났습니다. 화이트 구성에 맞게 화이트 수냉 쿨러까지 장착해서 안정성까지 챙기고 전면 메쉬 구조로 공기순환까지 완벽, 오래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CPU는 라이젠 78X3D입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끝판왕으로 들어본 CPU일 텐데요. 98X3D가 나오기 전에는 게임용으로는 1왕을 잡는 CPU 중 하나입니다. 출시가 70만원을 호가하던 CPU가 현재는 40만원 중후반대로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자리 잡혔는데 이제는 gaming PC를 맞출 때 견적이 빠지면 섭한 CPU겠죠. CPU 쿨러는 잘만의 알파2 SE A36 화이트입니다. 참여형 수냉 쿨러로 cooling 성능을 높이면서 게임 중에서도 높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모델로 조합했습니다. 최상위 쿨러 제품과 비교해도 성능, 소음 부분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는데 가격도 6만원대 후반에 자리 잡은 압도적인 가성비 덕분에 이 견적에 포함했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B850M 맥스 게이밍 와이파이, 전원부 구성은 최상급 CPU인 98X3D도 커버할 수 있을 만큼 효율적인 전원부에 안정적인 발열 관리를 위한 실버 색상의 전원부 방열판, 와이파이까지 지원돼서 확장성도 넓고 gaming과 작업용 모두 고려할 수 있는 보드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라 선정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5070 EX 게이머 화이트입니다. 게임 성능은 12기가의 VRAM으로 부족함 없이 즐길 수 있고 멋스러운 화이트 배경에 cooling fan LED 기능까지 탑재되어져 있어 화이트 구성에 꼭 필요한 것들만 담겨져 있는 모습 때문에 구성했습니다. 이외의 부품들도 상급의 부품들로 구성했는데 화이트 감성과 안정성 둘 다 챙긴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한 gaming PC의 가격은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부품가만 282만원, assacom에서 구성해도 272만원인 이 구성에 아싸위크 특가 한정 240만원대 고품질 PC였는데요. 한정 판매 수량이니까 빠르게 득템하시길 바랄게요.